네, 인사청문회 관련해서 한 말씀만 덧붙이겠습니다. 강선우 여가부 장관, 뭐 까도 까도 끝이 없습니다. 이제 민주당 내에서 보좌진 협의회장 그리고 전직 회장단도 진정성 있는 사과와 자진 사퇴를 요구했습니다. 자성의 목소리가 민주당 내에서 들려오고 있고 내부 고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하루 종일 방송을 보면서 정말 무섭다, 종일 눈물을 흘렸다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더 이상 자리를 지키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이진숙 교육부 장관, 어, 초중등 교육법까지 위반해가면서 자녀 불법 유학, 이번에 또 직장 괴롭힘까지 나왔습니다. 이제 이재명 정부에서는 직장 내 괴롭힘이 장관 필수 자격 요건이라도 되는 건지 되묻지, 되묻습니다. 이진숙 후보자 역시 더 이상 국민의 인내심을 시험하지 마시고 즉각 사퇴하십시오. 김영훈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자입니다. 이분은 청문회에서 북한은 주적이 아니다라는 발언으로 대한민국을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제가 묻겠습니다. 도대체 김영훈 후보자에게 주적은 누굽니까? 혹시 대한민국의 기업인들, 대기업 오너들이 주적입니까? 벌써부터 대한민국 고용노동시장은 떨고 있습니다. 시장이 경색되고 숨통이 조여들까 떨고 있습니다. 국민을 위한 정책은커녕 이념과 분노로 무장한 노동투쟁가의 시선으로 국정을 운영한다면 대한민국 경제는 버틸 수 없습니다. 마지막 기회를 드립니다. 대한민국은 갑질 시험대도 아니고 투쟁 시험대도 아닙니다. 강선우, 이진숙, 김영훈 후보자는 후보직에서 즉각 사퇴하기 바랍니다.